안녕하세요. 오늘 종소세 강의를 맡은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라이브랑 같이 진행을 여기 뜨는? 예, 뜨는. 네. 토요일 아침에도 이렇게 오셔서 열정에, 네. 제가 오늘 보답을 해야 되는데, 저는 저 잠깐 소개 잠깐 하고요. 세무법인 이렇게 근무를 했고, 지금은 저도 이제 개업한 지 이제 5년 정도 됐네요. 5년 정도 된 개업 세무사고, 지금 강의는 상공회의소에서는 이제 부가세랑 연말정산 전임을 맡고 있고요. 그다음에 더존에서는 회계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민 아카데미에서는 배민 아카데미라고, 그 배민 이제 저기 요식업 대표님들 교육하는 그 학교 같은 데인데요. 거기서도 특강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소세를 연락을 주셔가지고, 종소세는 사실은 세무사님들이나 조금 세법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오늘 제가 그래서 수락을 할지 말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4시간 동안 같이 이론 다 정리하고, 저도 제가 뭐 많은 선배님들이 많이 들으시겠지만, 저도 뭐 사실 뭐 신고 대리가 많지는 않지만, 저도 신고 대리 한 200에서 250명 정도 하는 거 신고 대리만 기장 빼고 하는 것 같은데, 매번 저도 할 때마다 제 기장이랑 업체랑 신고 대리 할 때마다 매번 1년에 한 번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맨날 공부를 하고, 이때 공부를 다 마치죠. 또 4월에 공부를 하고 5월에 신고를 하고. 그래서 4시간 동안 그 전체 이론 정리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종소세가 시작하면은 처음부터 종합소득금액이란 무엇인가 부터 해갖고 세액공제 감면까지 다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시간이 되면은 세액공제, 사실은 세액공제 뭐 법인세랑 거의 비슷해서 만약에 시간이 되면은 마지막 시간에 하고, 안 되면은 거기 종합소득 금액까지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유튜브 지금 하고 있어서 이렇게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저 세무TV 사실 잘 몰랐는데 <laughs> 유튜브로 보니까 많더라고요. 보통 이제 그래서 오늘 같이 정리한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종합소득금액 혹시 지금 여기 오프라인 선생님들 다 세무사님이신가요?
네.
네. 그럼 사실 <laughs> 지금 1교시 듣는 게 빨리 진행할게요. 그냥. 예. 아닌 분들도 있다고 제가 들어서, 아닌 분들은 사실 요 앞에 개념도 사실 어려운 개념인데, 뭐 세무사님들이시니까 다 하겠습니다. 종소세는 뭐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중에서 요 6가지를 합산해서 신고하는 세금이죠. 퇴직이랑 양도소득세 빼고 볼게요. 소득세 과세 방법이 종합과세랑 분류과세랑 분리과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과세는 이렇게 이자 배당, 사업, 근로연금, 기타, 연금까지 이제 기타까지 다 이제 6가지 합산해서 신고하는 거고, 분류과세는 이제 퇴직소득의 양도소득 분류해서 신고하는 것이고, 그리고 분리과세는 여기 이제 6가지 중에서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되는 거를 분리과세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공부할 때 보면, 아니, 신고할 때 보면 사업소득 중에서 부동산 임대소득을 좀 정리를 잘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나오죠. 연금, 금융소득도 나오고, 금융소득은 뭐 여기 세무사님들이셔서 다 정리는 할 거예요. 어렵진 않지만 이 연금소득을 많이들 잘 모르십니다. 제 주변에서도 연금소득이 나오면 어떻게 신고해야 되냐, 바로 이 사적 연금 같은 경우에 오늘 다 정리 같이 할 거예요. 기타 소득도 보겠습니다. 자, 6가지를 신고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합산해서 종합소득 금액을 만들어서 신고를 하죠. 자, 분류과세는 따로따로 신고하는 거고, 저도 이제 양도소득세는 꽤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laughs> 양포자라고 해야 되나? 양도세 안 한 지 좀 되는데. 자, 어쨌든 분리과세는 요게 이렇게 해서 원천징수로 과세가 종결된다 라는 거고. 자, 우리 일을 하면, 저희가 일을 하든, 우리가 일하는 사람들이 신고를 하든, 네 가지 신고가 보통 들어가죠. 그래서 일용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바라고 하는데, 원천징수로서 이제 근로소득의 예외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근로소득은 공부 안 할 거예요. 근로소득은 이미 연말정산 때 다 끝났기 때문에 근로소득까지 하면 뭐 한도 끝도 없으니까 근로소득은 아예 뺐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소득이 중점이죠. 자, 그래서 들어가 보면 종합소득 요 산식입니다. 종합소득금액 오늘 좀 이제 제가 종소세를 강의할 때, 상공회에서 강의할 때는 요거보다는 요거는 한 2시간 정도 하고 나머지를 이제 2시간을 하는데, 사실 이제 소득공제에서 세무사님들이나 이제 뭐 대부분 세법 아시는 분들 앞에서 인적공제나 뭐 기장세공제 이런 거 강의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우리가 저도 맨날 신고할 때 헷갈리고 맨날 공부했던 거를 오늘 좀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종합소득공제 빼고 과세표준에서 기본세율, 이번에 23년도에 조금 세율은 똑같은데 구간이 바뀌었죠. 산출세액에서 이제 세액 감면 빼고 결정세액에서 요건 이제 정산하는 거고. 자, 그래서 앞 위를 중점적으로 볼 것이다. 종합소득공제 뭐 요런 거 다 빼는 건데, 사실 오늘 종합소득공제도 제가 여러분 교환 지금 쉬는 시간 봐야겠지만 강의할 때마다 좀 다른데 요걸 전체 다 안 넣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좀 볼게요. 시간이 되면 좀 빨리 하겠습니다. 저것도 8단계 누진세율이죠. 그래서 쭉 하는데, 먼저 이제 요게 이제 정산이 된다는 거다. 연말정산이랑 종소세 신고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기납부세액보다 총결정세액이 많으면은 더 내는 것이고, 보통 이제 근데 프리랜서 분들 신고 대리 할 때, 뭐 이게 대략적인 겁니다. 평균적인 거. 복식부기 의무자가 아니고 이제 7,500만 원 미만이면은 대부분 환급을 받죠. 근데 이제 뭐 이건 세무사님들마다 다르신데 7,500이 넘는데 1억이 넘는데도 환급을 아직도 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다른 데서 이제 오시는 분들 보면 그거는 조금 위험하다. 소득률을 너무 낮춘 거죠. 어쨌든 그래서 보통 이제 프리랜서 분들은 보면 한 7,500만 원 많으면 이제 좀 진짜 비용을 많이 썼다. 그럼 8,000 미만이면은 보통 이제 환급이 되죠. 근데 이제 그 이상이 되면은 이제 다 내 자진 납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정산을 한다. 정산 개념이죠. 5월 신고가. 종소세 합산 기준 잠깐 볼게요. 여기서 <clears throat> 이자 배당 사업근로연금 합산 기준은, 자, 이자랑 배당은 일단은 비용 처리는 없죠. 그냥 받은 게 전체야 그냥 수익 처리입니다. 그래서 이자 배당은 사실 들어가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자 배당 하나하나를 공부하는 건 아니고 과세 전체에서 우리가 어떻게 신고할 때 체크하는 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소득, <clears throat> 오늘 중점적으로 보는 게 다 사업소득이죠. 필요 경비 중에서도 우리가 조금 헷갈리는 것들. 근로소득은 안 볼 거예요. 근로소득은 사실 우리 종소세 신고할 때 이미 연말정산이 2월에 끝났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사실은 그냥 합산신고, 그냥 입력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근로소득 공부하지 않고, 연금 오늘 다 사적까지 다 볼 거고요. 그냥 기타 볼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합산신고를 하는데 무조건 합산신고하는 건 아니죠. 그죠? 합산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2천만 원이 초과해야 이번 종소세 때 신고를 하는 것이고, 2천만 원 이하면 이미 분리과세를 끝난 거죠. 그리고 이제 연금소득 중에서도 공적, 제가 이렇게 안 쓴 거는 단 1원만 발생이 되더라도 이번에 종소세 신고를 같이 합산 신고해야 돼요. 근데 이 사적은 요 1200이죠. 근데 이제 뒤에 가면 이제 1500으로 바꿨을 거예요. 이제 24